여기 흰색 테두리 없는 거 보이시죠? 근데 설치할 수 있어요. 저는 B에 오면 거의 항상 여기서 설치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미국놈 앤드류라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스파이크에 대한 얘기입니다. 초보자들이 많이 하는 실수가 스파이크 설치를 잘못하는 거예요. 스파이크 설치만 잘하면 공격할 때 판 훨씬 더 많이 이길 수거든요. 보통 초보자들이 사이트에 가서 그냥 자기가 제일 안전한 곳에서 스파이크를 설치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면 스파이크 지키기가 너무 힘들어져요. 왜냐하면 안전한 곳에서 스파이크를 설치했으니까 적이 안전하게 스파이크를 해체할 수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사이트마다 어디서 설치해야 좋은 자리들 보여드릴게요. 자, 시작하기 전에 미리 아셨으면 좋겠는 게 매 사이트마다 default라는 자리가 있습니다. default라는 자리는 기본적으로 설치하는 자리고요. open plant도 있고 safe plant도 있습니다. open plant는 개활지에서 설치하는 거고요. safe plant는 안전한 자리에서 폭탄을 설치하는 거죠. 보통 경우에는 디폴트에서 설치하는 거고 여유가 있을 때 open plant로 하고 제일 위험한 상황에서는 safe plant를 하는 겁니다. 일단은 스파이크를 가지고 있으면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이 흰색 테두리 보이시죠? 여기에 안만 있으면 설치할 수 있는 거고 캐릭터가 향하는 방향에서 스파이크가 설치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요. Next. 바인드 맵의 A 사이트에서 디폴트 자리 두 군데가 있습니다. 여기 short로 오면 트럭 앞에서 설치하는 거 디폴트이고요. 여기서 설치하면은 솔직히 지킬 수 있는 자리 short밖에 없거든요. 샤워실에서 왔으면 여기가 디폴트입니다. 근데 솔직히 여기서 설치하면은 heaven에서 관전샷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두 자리보다 좋은 자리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이거는 open plant인데 여기서 설치하면은 heaven에서도 지켜볼 수 있고 샤워실에서도 지켜볼 수 있고 유허랑 숏에서도 지켜볼 수 있습니다. 근데 아셔야 되는 게 이거 좋은 자리만큼 리스크가 커요. B 사이트에서도 디폴트 자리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long에서 왔으면 보통 여기서 설치하는 거고요. hookah에서 왔으면 보통 여기서 설치합니다. 근데 이 두 자리보다 좋은 곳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흰색 테두리 없는 거 보이시죠? 근데 설치할 수 있어요. 이거 open plant인데 저는 B에 오면 거의 항상 여기서 설치합니다. 마지막은 B 사이트에서 safe plant 자리 하나가 있는데 여기 컨테이너 안에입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위험한 상황이 아니면 여기서 설치하는 거 진짜 비추입니다. Next. 이제는 헤이븐에서 A 사이트 알려드릴게요. 여기는 디폴트 자리인데 여기서 설치한 다음에 지켜볼 수 있는 자리가 숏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여유가 된다면 여기서 설치하는 거 추천합니다. 여기서 설치하면 폭탄을 못 지켜볼 수 있는 자리가 없어요. 여기서 설치할 수 있으면은 판이 이미 끝난다고 볼 수가 있어요. 큰 실수를 안 하는 이상. B 사이트에서 디폴트 자리는 거기입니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 B에 안 가는 거 좋아요. 왜냐면 폭탄을 설치한 다음에 지켜볼 수 있는 자리가 mid랑 사이트밖에 없고 저기 올 수 있는 자리가 너무 많아서 지키기가 힘들어요. 근데 꼭 여기 와야 된다면 여기서 가운데에서 설치하는 거 그나마 좋습니다. C사이트에서 보통 사람들이 이 구석에 와서 설치하는데 여기는 지키기가 조금 어려워요. 롱이랑 차고에서 지켜볼 수 없어서 긴급한 상황이 아니면 다른 곳에서 설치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면 여기 오픈 플랜트 하나가 있는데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항상 기억하세요. 자리가 좋을수록 리스크가 더 크죠. 넥스트. 마지막 맵 스플릿입니다. 먼저 A 사이트를 알려드릴게요. 보통 사람들이 A로 오면 여기 디발 자리 간판 뒤에 있는데 여기서 설치하면은 관통샷을 맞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설치한 다음에 지켜보기는 조금 어려워서 이 오픈 플랜트를 추천합니다. 여기서 설치하면은 헤븐이랑 램프에서 폭탄을 지켜볼 수 있어요. 여기 말고는 여기도 좋습니다. 헤븐이랑 엘보에서 지켜볼 수가 있어서요. B 사이트에서 디폴트 자리는 여기입니다. 여기는 근데 생각보다 안전한 자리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러분 그거 아세요? 폭탄을 설치한 다음에 캐릭터가 자동으로 다시 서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 자리에서 서 있으면은 헤븐에서 헤드를 맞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알고 있어서 적들이 여기서 설치할 때 킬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설치하면은 무조건 앉기키를 쭉 누르세요. 디폴트 말고는 추천해드릴 자리 두 군데가 있어요. 하나는 여기인데 여기서 폭탄을 설치할 때 방향을 잘 보세요. 이쪽 보면서 설치해야 됩니다. 아니면 차고에서 지켜볼 수가 없어요. 마지막 하나는 여기입니다. 여기서 설치하면은 적 스폰이랑 헤븐에서 폭탄을 지켜볼 수가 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봐요.